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물 거래에 관심 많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오늘 제가 알아낸 거는 여기 보이는 Topstep이라는 웹사이트인데요. 여기서 선물 매매를 하시고자 하는 분들께 돈을 주고 그 돈으로 수익을 내면은 본인이 그 수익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웹사이트입니다. 물론 그 돈을 무료로 제공하는 건 아니에요. 일단 가입비를 내면은 트레이딩을 하라고 얼마를 주는데 그 돈으로 가상 트레이딩을 할 수 있게 하는데요. 거기서 일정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거를 증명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이 Topstep이라는 회사에서 실제로 거래를 하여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전환을 시켜줍니다. 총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여기 5만 불짜리 계좌 49불 내고 가입할 수 있는 서비스고요. 그 두 번째는 10만 불 그리고 15만 불 이렇게 있습니다. 5만 불 계좌를 보면은 이제 49불을 내면은 5만 불어치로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5만 불 거래를 이렇게 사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증명해야 되는 수익금은 3,000불입니다. 그래서 이 계좌를 서비스를 구매를 하고 3,000불을 선물 거래를 통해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을 하면은 그 후로 일어나는 거래에 대해 3,000불 이후로 일어나는 거래는 실제로 본인 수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3,000불을 달성을 하면은 이제 1만 불까지 벌어들인 수익을 본인 이 수수료 없이 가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저는 현재 49불 5만 불 계좌를 진행 중이고요. 진행 중이라기보다는 이제 계좌를 샀고요, 방금. 그래서 앞으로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은 이 Topstep이라는 회사에 이 5만 불로 3,000불을 달성하는 것이 일단 1차 목표를 영상으로 제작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3,000불이 만약 달성이 됐을 때 그 후로 나는 수익, 그런 것들을 실제 본인의 계좌로 가지고 오는 과정, 거기까지 가는 게 2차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의 유튜브 채널은 이렇게 진행이 될 듯 하고요. 저는 비트코인 선물을 주로 거래를 했었는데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크고 일단 마켓이 쉬지를 않잖아요. 쉬는 시간 없이 돌아가는 24시간 마켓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단점이었거든요. 왜냐면은 거래를 수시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말에도 쉬지를 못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제 주말에는 조금 휴식 취하면서 거래에서 멀어지고 조금 본인 시간을 가질 줄도 알아야 되는데 약간 주말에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정신적으로 피로하게 되고 이 정신적 피로가 쌓이면서 더 매매를 하는데 조금 영향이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약간 정신적으로 휴식을 못 취하니까 잘못된 선택도 많이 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손실도 많이 보고 그래서 일단 코인 거래는 조금 건강 측면에서 좀 힘든 면이 분명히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Topstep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일단 이 Topstep에 진심을 담아서 열심히 3,000불을 목표로 거래를 해볼 계획입니다. 이 49불은 미국 달러 49불이고 한국에 계신 분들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걸 쳐보니까 실제로 해서 수익 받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Topstep 치셔서 49불 select 하시고 선택하시고 그리고 여기 바로 계좌 거래할 수 있게 바로 계산할 수 있게 쉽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한번 읽어보시는 거 귀찮으시면은 다 이제 복사 붙여넣기 챗GPT에 하신 다음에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시고 큰 내용은 없습니다. 한 가지 알아야 될 거는 여기 카드 정보를 내잖아요. 계산을 할 때 이게 한 달마다 한 달마다 한 달에 한 번씩 갱신이 계속 돼요. 돈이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거를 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따로 취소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 3,000불이 달성이 됐다고 하면요, 한 달 안에, 그러면은 더 이상 내야 되는 금액은 없습니다. 네, 한 달마다 내는 금액은 없고요. 그리고 만약에 3,000불 달성을 못하고 반대로 중요한 부분을 까먹을 뻔했는데 2,000불이라는 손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바로 계좌가 종료됩니다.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49불을 내고 이제 5만 불이 주어지는데 3,000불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거를 다시 해야 되고요. 처음부터. 네, 본인이 원하면 49불 내고 다시 하면 되고, 그래서 이 2,000불의 손실을 보지 않게 리스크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그런 조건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매 습관에서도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는 장치라고 생각을 해요. 2,000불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그런 리스크 관리를 강제시키는 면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트레이딩 습관을, 좋은 습관을 키우기 위해서도 좋은 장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5계약이 최대입니다. 5계약. 그러니까 계약이 높을수록 레버리지가 높아진다는 개념이잖아요. 1계약만 해도 나스닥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움직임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게 정확히 레버리지가 몇 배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일반 나스닥이 아니라 마이크로 나스닥 그리고 마이크로 골드 이 두 가지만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두 가지만 하고 1계약으로만 해도 변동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 몇만 원씩 움직이기 때문에 굳이 더 이상 2, 3계약씩 하지 않아도 수익을 볼 수 있고 손실도 최소화하면서 일단 그렇게 장기적인 매매가 가능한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이크로로 계약을 거래를 하면은. 그래서 마이크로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주말에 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확실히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말에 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 코인 트레이딩은 정말 쉬지를 못하는 <laughs> 구조로 있기 때문에 본인 절제가 있다면은 당연히 가능한 부분이지만 저는 일단 그런 부분에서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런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나스닥, 이 Topstep 선물 거래를 통해서 훨씬 더 조금 더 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거래를 일단 월요일부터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지금 11월 1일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장이 열리는 월요일 저녁부터 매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일단 세팅도 어느 정도 해 놓은 상태예요. 차트 3개로 1시간 봉, 15분 봉, 5분 봉 이렇게 돌려서 포지션 진입에 대해서 생각을 할 예정이고요. 네, 정확한 자세한 정보는 매매를 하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영상 봐주셨으면은 네, 감사드리겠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